야, 이 황금 밸런스. 상체는 다 브론즈인데 하체만 아이언. 상체 브론즈, 하체 아이언. <laughs> 오, 뒤로 와, 뒤로. 뛴다. 너.
정작 내 안에 있었지.
<laughs> 오, 방금 맞았으면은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
이거 물약 하나 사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어, 삐졌는데요? 아잉, 무무오빠. 나를 봐서라도 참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마지막 너의 존재를 말해주는
알아서 하쇼.
전진!
잔뜩 화가 나는데 진짜.
이 창이 향할
아잉, 무무빵. <laughs> 갑자기 미드 라이너 전직.
한계는 항상 존재한다. 내가 멈추지 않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어.
적이든 아군
더블 킬.
오빠 와줬구나. 와! 어!
제압되었습니다.
한 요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오빵. <laughs> 아, 나 너무 끼쟁인가? 카이사 혹시 아무한테 질투나서 나한테 말 거는 건 아니겠죠?
제압되었습니다.
내 운명 저들을 다스려주리.
<laughs> 나 이제 mana가 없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널 꺾을 자는 너 자신뿐이다.
와!
학생 Triple kill.
와! 알무무! 무무 오빠! 해주잖아!
앞으로 실수에서 도망치.
대무무. 대무무는 이런 걸 말하는 거였어.
잘 오르려면 잘 떨어지는 법도 알아야.
안 하는 척하면서 quadra kill 먹기.
님이 지닌 능력 기도로 구하다.
<laughs> 어? 카이사 피가 없어.
판테온 장군의 방패를 받아라.
제압되었습니다.
끝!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그림자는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야.
뭐야, 카이사 죽었네? 너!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와!
적을 처치.
대무무! 진짜 누구보다 절실한 녀석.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 피를 흘릴 수만 있다면 모두 나의 편이다.
타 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대무무! 아, 여러분, 여러분. 지금까지 눈 썩는 플레이만 보여드렸다면은 한 판 정도는 괜찮잖아? 아, 무빙을 좀 쳐, 카이사.
날 꺾을 순 없다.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대무무! 왜 자꾸 나타나주는 거야, 대무무! 오!
처형되었습니다.
어, 노태킬! 안 돼! 대무무! <laughs> 대무무! 대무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대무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더라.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누려 완벽한 일.
와, 어디에든 대무무가 있어.
포탑이 파괴.
나 월식 뽑아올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일로와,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왔으면 죽어야지. 그렇지, 이 느낌이잖아, 이 느낌이잖아. 어? 새로 생긴 거만 사볼까요? 새로 생긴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니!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지.
<laughs> 무무호빵 왜 또 화내? <laughs> 아, 내 애교 보고 싶어서? 어, 안 한다! 괄호치고 열심히 하겠다. 다 알아, 이제 열심히 하겠다는 말.
저 평등한
죽을 힘을 다해야 하겠다.
앞으로 나아가는 실수에서 도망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
야, 대무무 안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괄호치고 카이사를 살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진짜 쟤는 잘한다. 빠와까를 미치게 한다. 그냥 슈퍼스타야, 슈퍼스타.
그리고 내 이름까지.
아, 이길 줄 알았니? 나 오정또야. 대무무 안 돼! 대무무 너 죽으면은
신은 죽어 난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목숨을 바쳐 전진 또 전진하리.
갑자기 템이 다 바뀌었어. 무무 오빠 1억이야? 이러면 이따 밤에 없어. 밤에 안 줘. <laughs> 아무무 장인이라고. 아무무 장인이라고. 대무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병신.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아!